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훈태입니다. 오늘은 거제시 사등면이라는 곳인데, 경치 정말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커피 한 잔 때리고 있습니다. 좋네. 이 베이커리, 이 피싱 쿠키인데 이 베이커리도 하나 때리고 있습니다 같이. 정말 풍경 좋다. 사실은 요 뒤에 보면 카페가 하나 있거든요. 유명한 카페인데 가격이 한 5,000원에서 7,000원 이래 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돈이면 돼지국밥 사 먹을 것 같아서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이곳이 바로 밀양식 돼지국밥의 원조 중 원조라고 불리는 동부식육식당이라는 곳입니다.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해 있고 1940년 1대 사장님을 시작으로 3대째 운영 중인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실내는 상당히 넓었고 저희가 들어갈 땐 손님이 없었지만 나올 땐 꽉 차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당연히 돼지국밥을 주문했고 추가로 수백을 주문했습니다. 손님이 많이 올 것을 알고 계신 건가 반찬을 미리 깔아놓고 계시더라고요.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당연히 저희 테이블도 깔려 있었고요. 그래서 기본찬입니다. 반찬은 여느 돼지국밥집과 비슷하게 새우젓, 잘 삭아 보이는 깍두기, 양념이 맛나 보이는 김치, 고추, 아 죄송합니다. 고추, 양파, 순후추가 나왔고, 원조 중에 원조라고 불린다는 돼지국밥이 나왔습니다. 사실 영상으로 보셔서 빨리 나오는 것 같은데 반찬 차려지는 시간 대비 나오는 시간은 조금 걸리더라고요. 자, 그리고 내용물입니다. 일단 눈으로만 보셔도 느껴지듯이 국물이 맑은 게 특징이었습니다. 육수는 소뼈가 기본 베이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소국밥, 소곰탕 메뉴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통 돼지뼈를 진하게 푹 구워가지고 만드는 부산 돼지국밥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맑죠? 맞죠? 보이죠? 돼지고기도 밀양식은 이렇게 얇게 썬 살코기를 넣는 게 특징이라 하던데, 비계 있는 부분을 좋아하는 포화지방 마니아인 저로서는 살짝 퍽퍽한 살코기가 조금은 아쉽긴 했어요. 그래도 고기 양도 푸짐하고 기름기가 적어 보여서 어린 자녀 있는 가족이나 국밥 초보분들이 접하긴 좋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국물은 후추간 외에는 간은 안 되어 있었고, 확실히 뭔가 밍밍하지만 고기 향도 은은하게 나면서 잡내 없이 깔끔한 맛은 있더라고요. 살짝 싱거워 새우젓 간을 하는 훈태입니다. 사실 32마리가 적당한데 저번 삼도국밥 편에서 29마리가 적당하다는 구독자 말을 듣고 29마리 넣어봤는데 싱거웠어요. 전 32마리가 맞는 걸로 할게요.
다시 간을 하고 한 숟갈 듬뿍 먹는데 음식이 왜 오래 걸린지 알겠더라고요. 고기, 밥, 국물 뜨끈뜨끈하니 토렴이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기름짐이 없어서 술 먹은 다음날 해장하기 좋은 맑고 시원한 국물 맛이었습니다. 고기는 살코기라 살찌는 맛이 조금 덜해서 아쉽긴 했지만 푹 익은 깍두기야도 먹기도 좋았고요. 그리고 김치 맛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생각보다는 무난했습니다. 그리고 잠깐 PD가 주문한 수백입니다. 무말랭이, 소스, 쌈배추, 밥, 국물, 그리고 삼겹살 수육이 나왔고 삼겹살 수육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 수육만 먹어봤는데 삼겹이라 그런지 제 국밥 고기보다 맛있더라고요. 바꾸고 싶었는데 안 바꿔줘서 다시 제 국밥입니다. 3분의 1쯤 남았을 때 다진 양념을 투하했습니다. 양파, 마늘, 고춧가루가 주재료인 양념이었는데 맛은 그냥 먹는 게 좋을 것 같았습니다. 국밥 자체가 조금 심심한 느낌이라 자극적인 걸 원하시는 분들만 넣으면 될 것 같았습니다. 역시나 오늘도 마지막 한 숟갈까지 너무 잘 먹은 하루였습니다. 사실 밀양국밥의 탄생지 같은 느낌이라 큰 기대를 하고 가서 그런지 맛은 좋았지만 생각보단 무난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밀양식 돼지국밥이 어떤 건지 어떤 맛인지 조금이나마 알게 된 유익한 하루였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시간 나시면 구독도 좀 부탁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 섬마을훈태의 맛집 탐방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